이제 사념처 수행, 즉 신수심법을 관찰하는 수행을 통해서 오온의 실상을 깨달아가는 과정에서 이제 팔해탈을 얻는데요. 우리가 팔해탈은 뭐 굉장히 복잡한 게 돼 있는데, 이 윤회와 해탈에서도 마지막에 이제 설명되는 겁니다. 초선, 이선, 삼선, 사선 이렇게 선정수행의 끝에, 제일 끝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설명되는 게 상수멸인데, 즉 상수가 적멸해지는 게 마지막으로 나오는데, 상수가 적멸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음. <laughs>
이걸 이제 멸진정이라고 보통 이제 그러죠. 멸진정이라고도.
예, 이제 우리가 멸진정이라도 상수멸이라기도 하고, 예, 이건 이제 뭘 의미하냐면, 어, 일단, 어, 불교에서 이제 수행에 해탈을 이야기할 때, 어, 우리는 보통 해탈 그러면은 그냥 한, 하나로 이야기해.
예, 예.
해탈했니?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해탈은 부처님의, 이, 예, 그, 이제 부처님이 말씀하실 때는 팔해탈이라는 말을 써요. 팔해탈. 그럼 어떻게 해서 팔해탈이라는 말이 나오느냐 하면, 중생들의 의식세계가 칠식주 이처의 구조를 가져요. 이게 식이라는 게 우리들의 의식이 세계를 만들어내니까. 근데 의식이 실재한다고 생각하게 되면은 반드시 의식에 의해서 드러나는 세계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
네.
근데 의식의, 의식이 연기성, 의식의 실체성 없음이 드러나면은 다, 다 멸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의식이 욕망에 머물고 있어. 그래서 욕망의 대상을 존재화시킵니다. 그럼 이 세상은 전부 자기 욕망에 의해서 존재화된 것들로 가득 차게 보여요. 쉽게 말하면 언어적 구조가 다 욕망에 의해서 형성된 어, 세계 구조예요. 내가 컵을 물 마시려면 컵이 필요하고, 시계, 시간 측정하려면 시계가 필요하고, 우리가 이름 붙인 건 전부 다 지가 쓰는 용도에 의해서 이름이 붙어 있지, 지 욕망에 의해서 이름이 붙어 있지, 그게 본래부터 그 이름을 가지고 존재하지 않아요. 여기 singing bowl이 있는데 저 singing bowl도 처음에 볼이라는 것이 뭐예요? 볼이 밥그릇이란 뜻이야.
아.
이게 부처님 바로야, 바로. 근데 이게 이제 때리보니까 소리가 나니까 이제 이걸 또 만들어서 악기로 쓰니까 singing bowl이라 해가지고 노래하는 밥그릇이야, 그냥. 그래서 이게 이제 악기가 돼 있어.
네.
그럼 저게 악기예요, 밥그릇이에요? 아, 내가 밥을 거, 거기다 얻어먹으려면 밥그릇이고, 종소리를 내려면 singing bowl이 되는 거이지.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사실은 있는 것을 보는 게 아니라 욕망의 대상으로 보기 때문에 이 세계는 모든 욕망의 대상화되어 있어. 그래서 욕망이 작동하고 그 욕망이 촉구될 때 쾌락을 느껴요. 이런 이제 구조를 가지고 살아가는 세계를 욕계라고 불러. 이게 지금 우리 인간들의 세계가 바로 이 욕계에 있어요. 여기서 출발하는 것이 제일 처의 일, 일, 일주, 첫 번째 식주. 그러나 이제 여기서 아, 욕망을 배제하고 보면 우리에게는 다만 지가 그 대상으로서만 이런 게 보이는 거야. 이런 게 이제 색계예요.
지각의 대상도 사실은 지각을 통해서 나타났지 이것이 있어가지고 지각한 건 아니잖아. 우리 아까 연기법을 통해서 봤잖아요. 네. 이걸 통해서 보면 아, 이것들은 실체가 없구나. 그래서 그럼 이것들이 사라진 오직 텅 빈 공간만이 실재하는구나. 그러면 이제 공처야. 그리고 우리 의식이 이제 공처로 옮겨가. 일대 칠식주 이처에 따라서 한 단계 한 단계 갈 때마다 해탈이라는 말을 써요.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가면은 유, 비, 어, 뭐야.
상수멸.
아, 이제 비상, 비비상처가 있잖아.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비상, 비비상처라는 게 뭐냐면 아까 이제 무소유처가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에서 네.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다라는 이러한 사고에까지 이, 이 세계는 이제 우리들의 그 사유 세계, 싼야의 세계, 상의 세계. 그러니까 앞에 색계와 무색계는 전부 수세계예요. 우리가 이제 감각적 느낌을 통해서 욕망도 일어났고 느낌을 통해서 존재화되어 있다고 한다면 공처, 식처, 무소유처 이런 것들은 전부 우리들의 사유 구조 속에서 관념적으로 존재하는 것들이에요. 근데 우리는 우리들의 의식세계를 보면 이것들을 전부 실제화 시켜놓고 있었던 거야. 그것들, 그것들 가운데 어떤 것을 자아로 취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이런 자아의 모든, 자아로 취하고 있는 모든 생각들이 다 멸해버렸다는 의미에서 상수멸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그것을 멸진정이라고 부르니까 음.
네.
결국 연기를 깨달아서 무아를 체득하는 것을 멸진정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예. 참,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가나 쉽게 가나 결국은 그, 저, 똑같네요.
결국 이제, 근데 그걸 얼마나 내가, 근데 우리는 생각 속에서 나라는 생각을 못 떨쳐버리고, 예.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지만 나는 있어. 막 이런 생각들을 끝없이 하잖아. 얼마나 이게 지독하냐 하면, 불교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결국은 자아가 있다는 생각을 버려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뭐 아까 말한 견문각지하는 놈이 있어야 되고 막 뭐 이런 이야기를 이제 끝까지 해요. 어, 그리고 결국 부처님은 이 이야기를 하려고 했다고까지 이제 자기 생각으로 부처님의 가르침까지도 아전인수격으로 끌어들이기도 하고 막 복잡합니다. 예. 그만큼 끊기 어려운 거예요. 멸진정 들어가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laughs> 예, 그렇죠.
안다고 해서 되질 않아. 우리 삶 속에서 끊임없이 나라는 생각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윤회와 해탈 이 책에서는 이제 중생들이 먹고 사는, 중생들이 자기 존재를 머물게 하거나 다시 존재하게, 존재하게 하고 싶도록 돕는 네 가지 음식을 들었는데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laughs> 그게 이제 단식, 촉식, 의사식, 식식, 부처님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게 중생은 오온이에요. 근데 우리가 오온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 오온의 구조를 계속해서, 이 오온이 자아 구조라고 그랬죠. 이게 자아 구조를 계속해서 유지시켜주는 하나의 그 자양분적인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이건 이제 은유법이지요. 그래서 음, 이 몸은, 우리 몸이 지금 만약에 없다면 우리가 이 몸에 대해서 나라는 생각을 할 수가 없겠죠. 근데 우리는 일정한 몸이 태어나서 지금까지 보면은 좀 변하긴 했어도 어, 좀 비슷하게 그죠? 나라고 동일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요소들을 가지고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서 이거 이어지고 있느냐 하면 음식을 먹기 때문에 이어지는 거예요. 이걸 보고 이제 단식이라고 그래요. 단식이라는 덩어리 음식인데, 그래서 이제 단식을 통해서 우리 몸이 유지되니까 그 몸에다가 이제 나라는 생각을 거기다 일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예, 이 몸을 가지고 살아가니까 지각 활동을 하면서 촉이 일어나잖아요. 그럼 촉을 통해서 수상사가 <laughs> 일어나잖아. 그러니까 이제 느낌이 일어나는 거예요. 촉을 통해서. 그래서 이제 예, 부처님은 색수상행식 할 때 오온 가운데 수는 음, 촉집 즉 수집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경험이 모여가지고 우리가 감정적 구조가 형성된다. 그 다음에 이제 명색집 즉 식집이다. 명색이라는 것은 이제 아까 우리 의식, 의식 속에는 이름과 형태들이 모여가지고 계속해서 음식처럼 그것들이 계속해서 쌓여가면서 우리들 의식이 자라난다. 그 다음에 이제 억념집 즉 법집이다. 그러니까 이게 사념처를 수행할 때, 사념처라는 게 뭐냐면 오온을 통찰하는 법이거든. 그래서 오온을 통찰하는, 불교 수행은 결국 오온을 통찰하는 게 불교 수행이에요. 우리는 요즘 어, 불교 수행한다는 곳에서 오온을 통찰하는 것이 불교 수행이다고 이런 이야기는 잘 안 해. 그리고 그냥 앉아서 호흡을 통찰하고 호흡만 통찰하면 되는 것처럼, 또는 뭐 느낌을 통찰, 사념처. 근데 사실은 사념처를 왜 하느냐? 오온을 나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나라고 생각하는 오온의 실상을 알기 위해, 꿰뚫기 위해, 이제 통찰하기 위해서 하는 게 사념처 수행이에요. 그래서 그걸 보게 되면은 우리는 음식을 통해서 형성된 신체 구조를 색신으로서 집착하고 있고, 접촉을 통, 경험을 통해서 형성된 감정을 자기 감정이라고 붙잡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에, 이 단식, 촉식, 의사식이라고 그랬죠. 네. 의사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우리가 그 의도와 생각, 네. 이게 바로 이제 상사예요. 음. 이걸 가지고 해서 우리의 심이, 음. 마음이 형성돼 있고, 네. 이제 이 명색 즉 식집이다 그랬잖아. 네. 이러한 명색들이 모여가지고 우리 의식을 형성하고 있다. 음. 그래서 이제 에, 결국 우리 오온의, 오온을 이루고 있는 음. 여러 가지 구조들을 음. 살피는 네. 과정에서 마치 음식을 먹어서 어떤 것들이 성장하듯이 예.
예.
우리들의 중생들의 자아의식, 내가 나라고 하는 의식은 예.
예.
이러한 네 가지 이 어떤 그 은유적으로 어, 음식 자양분이 예, 이제 취해짐으로 해서.
예, 예. 네. 예.
그래서 이것은 뭐하고 연결되냐면은 십이연기에서 취유생 노사할 때 취를 내나 유가 있다 할 때 그 취하고 식하고가 사실은 비슷한 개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어떻게 해서 갈망한 내용들이 오온이라는 자아로 취해지는가. 음. 그때 음식을 취해서 우리가 몸도 만들고 뭣도 만들듯이 음. 이렇게 네 가지 음식을 취해서 오온이 형성된다.
네.
그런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경에서는 여러 이제 법문들이 있는데 그 법문이 낱낱이 개별적으로 설해진 게 없어요.
예.
음. 전부 서로 연관돼 가지고 어 그래서 좀 음 이제 우리가 좀 더 명쾌하게 그 부분을 이해할 수 있도록 어, 서로 긴밀한 음, 상호, 상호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이제 작년 말에 초기 불교 니까야를 다 방대한 책들을 합치셔서 한 권의 이제 불경, 불경으로 내시고 부처님께 고하기 위해서 인도 성지순례도 다녀오시고 또 미국에도 강연차 다녀오셨는데, 인도와 미국에서 뭔 일이 있었고 불경을 낸 이후에 이 붓다나라 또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아, 예, 많죠. 이제 제가 이제 인도를 예, 가게 된 것은 어, 지금까지 우리는 불경 없이 불교를 해왔잖아요. 정말 모든 사람들이 공유할 수 있는 불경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평생 불교학을 하면서 어, 내 화두로 삼았던 게 이제 이 불경을 편찬해야 되겠다. 세계 모든 불자들이 공유할 수 있는 불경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 작업을 제가 뭐 몇십 년에 걸쳐서 이제 했던 것입니다. 예, 다행히 그게 완성이 돼가지고 우리 붓다나라 법우님들하고 예, 부다가야에 가서 부처님 성도하신 곳에 가서 이제 부처님이 성도하신 이래 부처님의 가르침이 온 세상에 널리 퍼질 수 있는 불경을 저희들이 이제 만들었으니까 이 불경을 부처님에게 올립니다. 그리고 이제 고불식하고, 그리고 그 부처님으로부터 이제 이 법을 널리 펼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저희들이 이 책을 가지고 온 세상에 부처님 법이 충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제 원을 세우고 갔습니다. 간 김에 이제 그쪽에 있는 스투파들을 좀 봤고, 그리고 이제 스투파들의 여러 가지 형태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앞으로 이제 우리 불교가 새로운 불교 운동을 전개하려면 이제는 불상에서 불경으로 옮겨가야 되겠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이 불경을 가지고 스투파를 세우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제 스투파가 부처님의 그 사리를 모시는 스투파는 안에 아무것도 사람이 들어갈 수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 불경을 모시는 스투파는 법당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법당 안에 불상보다는 불경을 중심으로 해서 법당을 만들고, 물론 이제 불상도 우리가 모셔야 되겠죠. 불교 문화이니까. 그러나 이 불상을 더 상징적으로 표현할 수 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여러 가지를 구상하고 어, 성지순례를 다녀왔습니다. 근데 또 어, 마치 그 스탠포드 대학에서 어, 저에게 좀 음, 불교의 연기와 중도에 대해서 어, 강의를 해달라고 하는 그 청탁이 와가지고 예, 바로 이제 어, 성지순례 끝나고 어, 미국으로 갔죠. 예, 거기가 이제 보니까 미국 사람들이 불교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고, 그래서 그 연기가 무엇이고 중도가 무엇인지 굉장히 핵심적인 이야기인데 짧은 시간에 제가 설명을 했죠. 되게 이제 만족스러워했고, 또
청중들이 어떤 학생들이었습니까?
아, 거기 저 스탠포드 대학의 불교 모임에서 음. 이제 거기서 이제 세계적인 그 불교 석학들을 예, 공식적으로 초대해서 그런 이제 시간들을 갖는다 하더라고요. 네. 거기 가서 이제 강의를 했는데, 예, 굉장히 그 저한테 이제 묻는 게 중도와 중용의 차이가 뭐냐, 음. 중도가 도대체 뭐냐, 이런 이야기를 해서 아까 말한 대로 어, 연기, 연기하기 때문에 중도라고 부르는 거다. 모순으로부터 벗어난 자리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쭉 했고, 어, 고마울 만한 것은 그때 젊은 사람들이 참 많이 왔었어요. 한국에서 이제 어떤 그 젊은이 하나가 자기가 이제 이 컴퓨터 쪽에 뭐 메타박스라든가 메타버스 뭐 이런 쪽에 이제 그 사업을 하고 있는데 삼십이라 나이가 젊더라고. 음. 근데 이제 이 경을 내가 영어로 번역해서 또 세계 각국의 언어로 번역해서 불경을 널리 펴겠다 그랬더니 그 번역 작업에 자기도 좀 힘을 보태겠다. 또 그 친구가 데리고 온 또 친구가 있었는데 중국 사람인데 꽤 그, 어, 거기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성공한 사업가래요. 내가 이제 기념으로 책을 줬더니 자기는 이 책을 중국어로 번역을 해서 중국에다가 아, 널리 펴고 싶다. 그리고 음. <laughs> 어, 그런 아주 인연들을 좀 만났죠. 그래서 아, 세계가 원하고 있는 것이구나. 음, 저는 그래서 이제 이 붓다나라 사업이 한국에서 사업보다 이제 세계를 향해서 좀 나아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어, 전 세계가 지금 굉장히 갈망하고 있어요. 어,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기독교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근데 다른 나라는 보니까 기독교 이제는 거의 그 쇠퇴하고 있고, 이제 새로운 시대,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할까? 이게 이 시대의 새로운 과제예요. 더군다나 에이아이까지 이제 등장하고 보니까 인간이란 무엇인가? 인간이 기능적으로 본다면 에이아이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이런 시대에 가장 필요한 건 이건 바로 불교다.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아무리 잘해도 나 대신 살아줄 수가 없거든. 그렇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건 에이아이가 아니에요. 그건 바로 붓다의 가르침이죠. 그래서 이제 전 세계가 불교를 굉장히 갈망하는 시대가 됐고, 불교가 필요한 시대가 됐다. 그 시기에 맞추어서 우리 불경이 출현했으니까 나는 이제 이 불경을 가지고 어, 기존의 법회를 대신해서 불경을 중심으로 하는 법회를 새로 이제 구상해 보자. 그래서 올 삼월부터 붓다나라에서는, 전에는 이제 제가 강의식으로 했잖아요. 이제는 법요를 새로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실험을 통해서 좋은 법요를 만들면 한 시간 반 정도의 법회 시간을 가지고 법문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서는 이제 선정도 좀 무게 있게 선정도 하고, 이게 입정에 들어가서 우리가 뭘 사유할 것인지, 또 이 시대에 이 시점에 부처님이 어떤 가르침을 주었는지, 우리가 여기에 필요한 가르침 무엇인지, 이런 내용들을 불경 속에서 찾아가지고 주제로 삼아서 같이 불경을 읽고 공부하고, 그러면서 이제 참회하고 수의하고 발원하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법요를 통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불자라면 반드시 가족이 함께 법당에 와서 부처님 앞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고 그걸로 행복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우리 붓다나라는 법회로 그걸 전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불경이 있으니까 우리는 다르마의 숲이라고 하는 수행센터를 통해서 다르마 명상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제 부처님 말씀을 기본으로 해서 어, 아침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어, 매일 어, 백팔 배 하고 그 다음에 삼십 분 동안 좌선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 이제 불경을 가지고 어, 새 시대의 불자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런 이제 하나의 그 모델을 어, 제시하고 어, 세계 모든 불자들이 예, 함께 그 부처님 법을 공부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을 지금 찾기 위해서 우리 붓다나라는 여러 가지 지금 이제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아주 윤회와 해탈, 이 책이 굉장히 그 깊이 있는 책이고, 너무나 이게 이제 책이 뭐 두껍지도 않습니다. 불경은 뭐 방대한 책인데, 에, 이제 불경은 한 천오백 페이지가 되는데, 이 책은 지금 한 이백이십 페이지, 아주 이제 간략하지만 굉장히 깊이 있는 핵심을 뽑아낸 책이니까 이 책에 대해서 이제 듣고 이 책도 반드시 한번 보시고 또 이제 불경까지 보는 계기가 됐으면 싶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이 부처님의 깨달은 어, 정말 깊이 있는 것을 어, 즉문즉답 이렇게 해주실 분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어, 없으시니까 이걸 한번 잘 어, 직접 보시고 혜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